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너두 윤지웅의 윤지웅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옛날에도 한번 알려드렸던 하체 힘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하체 힘 모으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쉽게 할 수 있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가장 도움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조금 쉽고 어디서든 따라할 수 있는 훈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하체 힘 모으는 걸 어떻게 하는지 대해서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하체 중심 잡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또 여러분들이랑 잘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맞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은 어떤 쉬운 훈련 방법을 알려드릴 거냐면, 하체 중심을 모을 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중심을 이렇게 오래 잡는 거, 그죠? 근데 이런 거 말고 이렇게 투구를 이어가면서 인위적으로 신경 쓰면서 할 수 있는 거 말고 그냥 연습을 통해서 하다 보면 나중에 좋아질 수 있는, 꾸준한 연습으로 통해서 나중에 개선될 수 있는 훈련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훈련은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고 누가 공을 굴려주거나 원래 코치님들이 펑고 쳐주면서 하는 훈련인데, 제가 이렇게 혼자 있다 보니까 누가 뭐 공을 굴려줄 수 있거나 쳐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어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훈련은 어느 구단에서 많이 하는 훈련입니다. 저도 그 구단에 있는 투수 후배한테 배워가지고 어 이 훈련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여러분들도 이 훈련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좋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밑에 보면 빨간 콘 위에 공을 하나 올려놨어요. 빨간 콘 위에 공을 올려놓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실까봐, 안 보이실까 놔둔 거고, 어, 누가 원래 사실은 굴려주는 걸 가정해서 좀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일단 옆쪽으로 갑니다. 이 정도까지 왔다가 치고 여기 있는 공을 사이드 스텝으로 가는 거예요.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으로 가서 공을 잡고 어떻게 투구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공을 잡았어요. 중심에서. 그죠? 잡고 난 다음에 스텝을 할 때 점프를 약간 하는 거예요. 딱! 점프를 했을 때 이렇게 중심이 완전히 모여있는 걸 느껴놨으면 그때 천천히 해서 투구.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드 스텝하고 공을 잡아서 스텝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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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을 잡고 탕. 여기서 힘을 딱 모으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든 다음에 그 다음에 투구. 이 훈련 방법은 한 열다섯 개씩 오 세트 정도, 삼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누가 굴려주거나 어, 펑고를 치면 굉장히 힘들 수도 있는 훈련이에요. 하지만 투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은 당연히 겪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엘리트 야구를 하는 친구들은 이 훈련을 보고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니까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드 스텝, 공을 잡았어요. 탕! 힘 모으고 그 다음에 투구, 빵.
자, 마지막은 연결 동작으로 해볼게요. 끊기는 거 없이 연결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 잡고 탕, 그 다음에 투구. 자, 연결 동작으로 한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잡고 탕, 그 다음에 투구. 오늘은 하체 힘 모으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여러분 꼭 공이 없어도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스텝을 하고 제자리에서 잡는 모션만 하고 섀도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훈련을 통해 가지고 연습을 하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밖에 나갈 여건이 안 되거나 훈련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하실 수 있고 잠깐 산책 나가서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동작을 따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인위적인 투구 자세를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자연스럽게 훈련을 통해서 그런 자세가 만들어 놓고 투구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하다 보면은 중심이 모여 있는 느낌, 중심이 뒤에 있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 중심이 뒤에 있으면 앞에 밀고, 그러면 자연스러운 중심 이동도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도 투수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 투수님들, 투수님들 보고 계시죠? 모두가 투수가 되는 그날까지 야너두 윤지웅은 계속 갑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 부탁 한 가지만 드려도 될까요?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야너두 윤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많이 돼야 하, 떡상.